개식을 선언합니다.
포스코는 세계 최고의 마그네슘 제련 기술을 갖추고 이곳 옥계의 비철산업 클러스터를 형성하여 고품질의 마그네슘 소재를 국내에 안정적으로 공급함은 물론 글로벌 시장까지 진출함으로써 살기 좋고 잘 사는 강릉이라는 강릉시 비전 달성과 더 나아가 국가 경쟁력 제고에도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저희 포스코는 마그네슘 제련 공장을 성공적으로 건설 운영하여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크게 기여함으로써 사랑받는 기업으로 자리매김하도록 노력해 나가겠습니다.
앞으로 일 년 동안 공사가 순조롭게 진행돼서 마그네슘 생산을 시작하게 되면 이곳 강릉은 명실공히 미래 소-, 소재를 공급하는 중요한 기지가 됩니다. 내외귀빈 여러분, 정부는 마그네슘과 같이 미래 소재인 희소금속 산업을 적극 육성할 계획입니다. 희소금속은 최근 전기차, 디스플레이, 이차 전지 등에서 주요 소재로 사용되면서 그 중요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희소금속의 문제는 자원을 확보하기만 하면 되는 걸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자원을 확보하더라도 그 소재로 가공해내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따라서 자원 확보, 개발, 소재화, 부품화, 첨단 기기 적용으로 이루어지는 가치 사슬을 연결시켜 산업 생태계를 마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포스코 마그네슘 공장은 마그네슘의 소재화, 부품화를 통해 이 같은 산업 생태계의 연결고리를 완성한다는 점에서 그 의미가 크다고 하겠습니다.
강원도민 여러분, 그리고 강릉시민 여러분, 오늘 강원도에는 두 가지 경사스러운 행사가 있었습니다. 바로 제가 오전에 참석한 삼척의 그린파워 발전소 착공식입니다. 이 그린파워 발전소는 어, 세계에서 최초로 어, 세 가지가 없습니다. 하나는 어, 석탄재가 없고, 또 석탄이 어디 쌓여 있는지 보이질 않습니다. 그 옥내에 저장하기 때문에. 그리고 폐수가 흘러나오질 않습니다. 그리고 그 석탄 발전을 주로 하지만 풍력 발전, 태양열 발전도 같이 하는 어, 그, 그야말로 복합 그린 발전소입니다. 어, 그야말로 축하할 일이라고 생각하고, 또 오늘 이곳에 또 어, 미래 신소재라고 할 수 있는 마그네슘 제련 공장이 어, 생기는 날입니다. 오늘은 강원도민 여러분께 그야말로 축복의 날이고 역사에 영원히 기념, 기념돼야 될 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착공된 두 시설이 강원도 발전의 초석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정부도 여러분의 노력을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아직 산업 인프라가 부족한 강원도의 투자를 결정해 주신 데 대해서 다시 감사를 드리고, 그만큼 포스코의 성공을 위해서 아직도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많은 것 같습니다. 최상의 정주 여건 제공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연계 산업단지 개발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초급 생산 인력에서 고급 연구 인력까지 좋은 인재들이 공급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행정지원 체제를 구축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우리 도민들을 하늘처럼 모시겠다는 정치 슬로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강원도로 오시는 기업들 역시 하늘처럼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착공하는 우리 강릉 옥계 지역의 마그네슘 제련소가 또 새로운 신화 창조를 위한 새로운 또 한 번의 열정을 불태우는 현장이 될 것이라고 확신을 합니다. 오늘은 강릉 발전의 새로운 역사를 쓰는 날입니다. 그동안 관광 중심의 우리 강릉시, 앞으로는 첨단 소재 산업 중심으로 산업구조가 새롭게 개편이 되고 일자리와 인구가 늘고 지역경제도 더욱 크게 활기를 띨 것으로 기대를 합니다. 이제 시작의 큰 점을 우리 포스코가 찍었습니다. 그 점이 선이 되고 길이 되고 역사가 될 수 있도록 기공을 이십삼만 시민과 함께 거듭 축하를 드립니다. 포스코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는 강릉에서 나서 자라고 또 이곳에서 어, 활동을 할 수 있는 그러한 기업이 많이 많이 들어와야 강릉이 발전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의미에서 어, 포스코 제련공장의 기공식은 더더욱 어, 중요하고 어, 우리 강릉의 미래를 밝혀줄 등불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동해안 시대를 열어야 될 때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첫 삽이 바로 오늘 떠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 강원도민들, 특히 우리 강릉 시민들도 희망의 끈을 잃지 말고 강릉이 관광과 산업이 조화되는, 병행 발전하는 그러한 멋지고 아름다운 강릉이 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자신감을 갖고 한 발 한 발 내디뎠으면 좋겠습니다.
하나, 둘, 셋.
에, 아마 제 기억으로는 우리 강릉시가 생기고 나서 대기업의 이런 기업을 유치해서 아, 착공식을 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그런 의미에서 보면은 우리 강릉이 그동안 관광도시로 쭉 발전해 왔는데 이제는 관광도시를 뛰어넘어서 우리가 첨단 신소재 산업 도시로 발전할 수 있는 그 첫걸음을 오늘 내디딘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 마그네슘에 관한 어, 발전은 어, 저희들 아까 포럼에서도 들었습니다마는 막 무궁무진한 뭐 그러한 발전 가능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 강릉 지역에서 어, 마그네슘 제련이 이루어지고 또 그것을 바탕으로 해서 연관 기업들이 우리 지역에 많이 들어온다 그러면은 우리 강릉 경제가 새롭게 달라질 수 있는 저는 절호의 기회다 하는 차원에서 우리 시민 여러분들과 함께 축하를 드리고자 합니다. 음, 저희들이 지금 이 포스코 마그네슘 산업단지 인근에 경제 자유구역에 포함을 시켜서 약 삼십만 평의 산업단지를 추가로 지금 조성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막 그, 그 산업단지에다가 에, 지금 마그네슘과 관련된 기업들, 그 다음에 티타늄, 지르코늄, 어, 리튬과 관련된 신소재 우리 기업들도 어, 유치할 준비를 지금 구체적으로 진행을 시키고 있습니다. 일본 기업들과 관련해서는 저희들이 경제자유구역 내에 일본 기업 전용 단지를 지금 조성을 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전용 단지에 이제 마그네슘, 어, 또 우리 이 소재와 관련된 그런 일본 기업들을 유치할 그런 그 어떤 인프라를 지금 사전에 준비해 놓고자 합니다.
포스코는 어, 철강 산업으로 사십 년간 어, 성장을 해서 산업의 쌀인 에, 철강을 기초 소재로서 생산함으로써 우리나라 그 산업 발전에 초석을 놨습니다. 이제 포스코는 그동안 저희가 사십 년간 어, 발전시킨 기술을 바탕으로 해서 그 철강 본업을 중심으로 종합소재 메이커로 어, 저희가 도약하려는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십일 세기 이 소재로서 실용 금속 중에서는 가장 가벼운 금속인 마그네슘 사업에 에, 진출하고자 수년 전서부터 마그네슘 strip casting 기술 등 마그네슘을 산업화하는 데 필요한 기술을 개발을 해왔고, 어, 일부 downstream 쪽, 어, 사업은, 어, 전라남도 순천에서 이천칠 년도부터 시작을 해서 현재 품질을 거의 완성 단계에 와 있습니다. 그러나 그 현재 마그네슘의 팔십오 퍼센트를 중국이 생산하고 있는데 upstream인 제련, 어, 분야에서 저희가 경쟁력을 갖지 않으면은 중국과 싸워서 경쟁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동안 상공정을 어디에서 시작할 것인가, 그거에 대해서 많은 검토를 한 끝에 강원도에서 그 마그네슘 소재의 기초 원료인 돌로마이트가 풍부하게 있고, 또 그 돌로마이트를 이미 부산물로서, 어, 가지고 있는 한라 라파즈와 상호 윈윈하는 그런 차원에서 경제성을 더 높이고, 그동안 저희 포스코가 그 새롭게 개발한 그 수직식 제련 방식을 이번에 에, 새롭게 강릉에 그 일 단계 그 설치함으로써 중국보다 더 위에 있는 그런 기술을 어, 완성함으로써 upstream, downstream 전 분야에 걸쳐서, 어, 국제적으로 가장 경쟁력이 있는, 어, 그런 마그네슘 기술을 완성함으로써 종합 소재 메이커로서의 첫 발을 디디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마그네슘은 여러 가지 특성을 가지고 있고, 특별히 그 카메라 케이스라든지 또 컴퓨터의 노트북 케이스라든지 또 우리가 쓰고 있는 cellular phone의 케이스와 같은 그런, 어, 삼 씨 산업의 기초 소재로 쓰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중요한 것은, 에, 앞으로 자동차가 점차 점차 그 연료의 효율을 향상시키고 씨오투 감소를 위해서 경량화를 해야 되는데, 경량화하기 위한 소재로서 실용금속 중에 가장 가벼운 마그네슘을 사용함으로써 자동차의 경량화가 추진되기 때문에 마그네슘의 앞으로 산업의 소재로서의 사용 가능성은 무궁무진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